근데 이마는 돈이 들어오는 부분이에요. 정확하게 운이 들어오는 부분입니다.
네.
이마에서 돈이 들어오기 때문에요. 웬만하면 이마를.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무당들이 이야기하는 얼굴에 관한 기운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네.
요즘에 성형을 좀 많이 하시는데 성형외과 원장님들이 왜 성형을 하려고 하냐라고 물어보니까 어, 상담을 좀 받았는데 여기 기운이 좀 좋아진답니다 라고 하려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음, 음, 음. 관상이 변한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께서 어, 다른 곳은 다 건드려도 여기는 건드리면 안 된다 하는 곳 혹시 있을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음. 네. 첫 번째, 보통 가장 많이 하시는 게 점이죠.
어,
점을 뺀다, 넣는다.
네,
점을 빼고 넣는 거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요, 이거는 점은 본인의 관상이나 사주보다 사주도 중요하겠지만 저는 제가 볼 때는 직업적인 부분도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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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직업적인 부분에서 영업적인 일이나, 네, 뭐 화력에 일을 하시는 거나 이런 분들은 홍염살이 필요합니다.
네, 네, 어,
홍염살, 화개살이. 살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영업적으로 필요하거나 이제 직업적인 부분에 필요한 경우에는 요런 점이 추가가 되거나 가감이 되는 게 가장 중요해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염두를 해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음, 네, 네,
두 번째로는요, 코.
코요.
네, 코가 있겠죠.
음,
큰 코에서 돈이 들어온다고도 하죠.
네, 네,
하지만 큰 코가 좋은 것만이 아니라요.
음,
코가 커지면 다 반대로 콧구멍도 커져요.
음, 복코라고 말씀하신,
콧구멍이, 네, 콧구멍이 커지면, 네, 새나가는 것도 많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잘 조절을 해서 하셔야 됩니다. 코가 크게 되면은요, 크고 작고보다도 이제 콧잔등, 콧망울이 이제 모양이 잡히는 거에 따라서, 예, 운이 바뀔 수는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코에 대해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네,
네, 세 번째로는 이마가 있습니다.
네, 네,
이마를 보통 자, 빵빵하게 하시죠.
네,
네, 이마기 때문에요. 근데 이마는 돈이 들어오는 부분이에요. 정확하게 운이 들어오는 부분입니다.
네,
이마에서 돈이 들어오기 때문에요.
네,
웬만하면 이마를 네, 오픈하세요.
음.
이마를 까고 다니시는 분들이 확실히 운이 더 들어와요.
음.
남자분들 같은 경우 이마가 넓다고 그래서 이제 뭐 탈모가 진행되고 뭐 그런다고 해서 점점 더 가리시잖아요.
예.
위축돼서.
그렇죠.
그러실 필요 없어요.
음.
뭐 파마를 해서 그 부분을 가리실 수도 있고, 아니면 좀 앞으로 쓸어 넘기실 수도 있고, 그리고 조금 더 빠지면 어때요?
음. 네.
우리 브루스 윌리스 아저씨 같은 경우도 머리 없어도 잘 사시는데, 네, 네, 그런 자신감을 조금씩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남자분들도.
그렇죠. 네. 얼마나 멋있어요. 당당하게.
네, 그래서 항상 이마를 좀 오픈을 하시는 게, 네, 운이 들어올 운을 맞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가 얼굴은 씨도둑질을 못한다 그러죠?
네네.
네. 엄마랑 아빠랑 아무리 싫고 뭐해도 내가 엄마 아빠의 닮은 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얼굴에 보면 조상에서 내려오는 기운이기 때문에요.
네.
얼굴 자체도 조상도 다시 한번 풀어보고 조상에서 받아야 될 기운들도 확인을 해보는 게 좋습니다.
네. 자, 오늘 제가 선생님과 이렇게 성형에 대한 이야기를 무속적으로 좀 풀어봤고요. 다음에도 더 재미있고 신나는 컨텐츠로 선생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